매우 delicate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총장님, delicate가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. 우아한, 섬세한, 정교한, 미묘한, 화려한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 뜻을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보니까 뭐 이 생산 예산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 굉장히 크고 또 화려해 보일 수도 있고, 그렇지만 하여튼 매우 민감한 분야도 너무 많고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민감한 거 한두 개 좀 물어볼까 합니다. 방산 유출 어느 분이 뭐 얘기했는지도 있겠는데 방산 기술 유출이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하더라고요. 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2003년도 대비 2004년도 보니까 3배 이상 방산 유출이 증가했고 악성 메일, 관리자 계정 침투, 탈취 등 방법도 교묘해지고 있어요. 그리고 또 방산 유출 사고는 4배 이상 급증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원인이 뭔가 이렇게 봤더니 하청에 재하청 또 재하청 이렇게 가면서 이것이 방산 기술인가 하고 직접 생산 라인에서 모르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보니까 방사청은 방위산업법 제35조에 의해서 산업부 장관과 협의하여 지정하고 또 방위산업 발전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6조에 의해서 방산업체 실태조사 관리 책임을 할 그런 의무사항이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게 잘 안 되고 있어요. 보니까 뭐 교육도 안 됐고 뭐 보안교육 이런 거 당연히 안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더 구체적으로 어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또 보안의 부분도 있기 때문에 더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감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청장님.
네, 알겠습니다.
그런데 이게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한 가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정보위 간사 활동을 하면서 실제로 산업 스파이 같은 경우를 국정원에서 다 잡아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민관 협력을 해야 되거든요. 방산 기술이 유출됐는지 안 됐는지 그 분야 전문가가 아니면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 아이디어로는 이런 방산 기술 유출을 막으려면 방사청 직원들 힘만으로는 안 된다. 그래서 좀 민관 협력 예산을 편성해서 이 방산 기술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전문가, 박사 이분들한테 좀 사례비를 주더라도 이것을 정기적으로 잡아낼 수 있는 그런 협력 체계를 갖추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걸 좀 해 주십사 한번 검토해 보시고요.
그런 차원에서 한 가지 걱정스러운 <clears throat> 기사가 어제 났어요. KF-21 보라매 사업 관련해서 이게 보니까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이게 시작을 해서 시제 비행기까지 나오고 2024년 28년까지 양산을 하기로 했는데 인도네시아하고 협력을 취해서, 근데 이제 인도네시아가 뭐 예산 부족으로 돈도 못 내겠다 뭐 이렇게 좀 나오고 있죠. 알고 계시죠?
네.
그렇다고 또 이걸 뭐 해지하기도 좀 어렵고 이런 부분이 좀 있죠. 현실적인 어려움이.
예, 거기가 지금 저희가 2010년도에 이제 공동개발하기로 MOU를 맺으면서 우리 그 48대를 인도네시아 형으로 해서 일단 그 수입을 하는 것으로 이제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뿐만 아니고
네. 네. 그렇습니다. 예, 시제기 한 대하고 전투기 48대 현지 생산 하기로 했는데 이게 잘 돼가고 있습니까?
지금 계속 그들이 의지는 갖고 있습니다.
네. 그런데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뭐 잘 됐으면 좋겠어요, 저도.
논의하고 있습니다.
근데 어제 보도에 따르니까 인도네시아 외교부 장관이 지난 11일 북한을 갔나 봐요, 평양을. 근데 최선희 북한 외무성과 회담을 했고 양자 간 협의체 운영 방안에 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 합니다. 방사청에서는 뭐 양해각서를 체결했을 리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합리적 의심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도 지금 답변하기 곤란하면 나중에 좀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것이 가능성이 있는 것이 2024년 2월에 이렇게 보니까 2024년 2월에 보니까요. <clears throat> 카이에서 근무했던 인도네시아 기술자들이 KF-21 관련 내부자를 USB에 담아서 유출하다 적발된 적 있죠.
네.
예. 그래서 이것이 무조건 의심하자는 것이 아니라 어쨌든 선제적으로 합리적으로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대비하고 혹시 만약에 그럴 리가 없지만 또 그래서도 안 되지만 만약에 이것이 북한과 이 부분에 대해서 기술 협력을 한다. 그래서 우리 기술을 고스란히 통째로 북한에 넘긴다 내지는 넘어간다. 그러면 뭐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부분을 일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허둥지둥 대책을 세울 것이 아니라 선제적으로 미연에 방지하는 차원에서 계속 경각심을 갖고 주의를 갖고 보시라 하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. 그렇게 하시겠습니까?
예, 알겠습니다.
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저희 그 민의 뛰어난 능력을 활용해서 지금 방산업체 보안 진단하거나 그런 처방을 좀 해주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좀 더 확대할 수 있도록 할 것이고요. 그다음에 KF-21과 관련해서는 뭐 저희도 여러 가지 개연성을 놓고 보고 있고 당연히 이제 앞으로는 이제 외국과의 수출하면서 기술 이전 현지 생산이 많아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기술 보호에 대한 중요성은 그 어느 때보다 크기 때문에 그것을 위한 뭐 정책적 그다음에 기술적인 분야에 대해서 저희가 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